안녕하세요. 대산 주진열입니다. 자, 오늘은 선생님들 요청하셨던 그 공개도면 있죠? 전기기능사 사월 말경에 공개됐던 거. 핀번호에 대한 질의가 되게 많으셨는데 수업 중에 저희가 하시는 거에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고요. 혼자서 다른 거 많이 공부하시다가 저희 스타일에 익숙하지 못하셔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이 좀 요청을 하셨죠. 저희 스타일대로 한번 해달라고. 그래서 제가 대산 스타일이 뭔지 지금 간단하게나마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한 번씩 봐보세요. 자, 공개도면 가져왔고요. 오른쪽 주회로 부분을 보니까 지금 뭐 그동안에 알에스티이 나왔던 게 말씀드린 대로 엘원, 엘투, 엘쓰리, 피이 이렇게 나와 있죠. 흑적, 청, 녹했던 걸 갈흑회, 녹황으로 바꿔놨습니다. 이미 충분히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. 이오씨알부터 핀번호를 매겨야 되는데 이오씨알이라고 하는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는 가운데 삼 번하고 구 번 라인을 기준으로 좌측 부분이 주회로 부분이죠. 그래서 일, 이, 삼, 칠, 팔, 구 그대로 매겨주시면 돼요. 일, 이, 삼, 칠, 팔, 구. 다음에 엠씨원이라고 하는 전자접촉기. 그래서 전자접촉기는 엠씨로 나올 수도 있고 피알로 나올 수도 있죠. 지금 나왔으니까 마찬가지 이오씨랑 똑같이 삼 번, 구 번 기준으로 왼쪽 거, 즉 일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마찬가지 엠씨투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이 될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색깔인데요. 정역이 아니라면 상이 바뀔 리는 없지만 지금 보세요. 갈색, 그죠? 흑색, 그 다음에 회색 그대로죠. 변화가 없습니다. 색깔 다 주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퓨즈 일 차 측 이제 황색 안 쓰기로 했죠. 퓨즈 일 차 측 갈색, 회색으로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 스타일에서 퓨즈 하는 방법 같은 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저희는 퓨즈가 지금 가로로 있잖아요. 그럼 가로로 있으면 보통 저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라고 하자. 이건 임의예요, 임의. 이건 우리 스타일 아니고 이건 내 스타일. 이렇게 해놓고 얘가 뭐냐면, 보통 제어판에서 퓨즈 홀더를 보시게 되면 퓨즈 홀더가 세로로 쓴단 말이에요. 이렇게 세로로 써서 네 개의 단자가 생기는데, 이 네 개의 단자를 여기다가 일 번 했으면 밑에가 이 번인 거예요. 옆에가 삼 번 했으면 밑에가 사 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냐면 서로 바꿔버리면, 서로 바꿔버리면 문제가 생기죠. 쇼트가 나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로로 있는 걸 세로로 옮긴다고 생각하시고, 요 일 차 측에 들어오는 선이 이제 갈색하고 회색, 이 차 측으로 나가는 선들부터 황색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뭐 요런 거는 제 스타일인 거고, 이제 보조회로 보시면 이오씨알 나왔죠? 그럼 이오씨알의 전원은 육 번하고 십이 번 표시된 거 보시고 하시는 거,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. 육 번하고 십이 번.
육 번, 십이 번. 그리고 십 번만 쓰기로 했고 저희는 십일 안 쓰잖아요. 그럼 C접 공통이 십 번인 거고 붙어있는 사 번 B접점, 떨어져 있는 오 번 A접점. 그러면 요 라인이 지금 붙어있죠. 공통 라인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다 십 번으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붙어있는 B접점은 사 번, 떨어져 있는 A접점은 오 번으로 갑시다. 이렇게 이오씨알 하면 되고, 이제 밑에 옆에 보니까 플리커 에프알이 있는데 플리커 릴레이 전원 이 번, 칠 번이죠. 타이머나 팔 핀이나 다 같지만 보고 하세요. 이칠 쓰고, 플리커도 C접이 지금 팔 번이에요. 팔 번 따라가다가 붙어있는 오 번 B접점, 떨어져 있는 육 번 A접점. 그러면 요 라인이 같은 라인이니까 여기를 C 팔 번으로 보자 이거죠. 밑에다 팔 번 하면 큰일 나겠네요. 떨어져 있는 거 A 접점이니까 몇 번이죠? 육 번. 붙어있는 거 B 접점이니까 오 번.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. 와이엘이라고 하는 램프는 엘 원이나 엘 투 아무거나 쓰자. 왜? 어차피 램프 뒤집으면 일, 이 써있어요. 엘 원, 엘 투. 그죠? 그래서 그냥 편의상 저는 일, 이 쓸게요. 엘 원을 쓰셔도 되고 엘 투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게 많이 질문 들어오는데 쌤 이거 바뀌어도 상관없잖아요. 교류니까. 그쵸? 상관없어요. 그런데 한 박스에 있어서 이렇게 만약에 묶을 때 있잖아요. 묶을 때는 잘못 묶이면 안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자, 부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 번, 이 번으로 해주고 부저 뒤편에는 번호가 따로 없으니까 저희가 써놓자. 네임펜 같은 경우로 이렇게 쓰고 넘어가면 에프엘에스라고 하는 게 나오네요. 그럼 FLS 부분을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에프엘에스는 여기 floatless 스위치 있죠. 이 부분이 되는 건데 전원을 보니까 전원이 어디 있어요? 오 번하고 육 번이네요. 그래서 FLS 전원은 오 번, 육 번이라고 해주시고 이 원, 이 투, 이 쓰리가 각각 칠, 팔, 일로 다르죠? 그래서 이 원을 칠 번, 이 투를 팔 번, 이 쓰리를 일 번, 일 번, 이 쓰리는 접지랑 연결한다라는 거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. 감독관이 어떻게 해달라는지 꼭 따라주셔야 되고, 에프엘에스도 A 접점과 B 접점을 쓰는데 C접이 사 번이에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에프엘에스가 어디에 있나 또 볼게요. 어, 도면상에 하나밖에 없어요. A 접점 하나밖에 없으니까 C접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위에를 사 번 썼으면 떨어져 있는 삼 번 써줬을 때 A 접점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밑에 X, 이게 팔 핀 릴레이죠. 팔 핀 릴레이를 X로 주거나 릴레이 알와이로 주거나 하는데 어쨌든 전원은 이 번, 칠 번이니까 이칠 써주겠습니다. 이칠 써주고 저는 X가 나오면 X가 어디 있는지 먼저 찾아요. 왜냐면 얘네들은 A 접점하고 B 접점을 팔 핀짜리면 A 접점 두 개, B 접점 두 개씩 쓸 수 있으니까 몇 개의 A 접점과 몇 개의 B 접점을 쓰는지 알아야 C접을 쓰든지 말든지를 결정할 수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제가 보는 거고, 자, 지금 같은 경우라면은 A 접점 하나에 B 접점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, 어, 팔 핀 릴레이 지금 보시면 저희가 많이 공부할 때 하는 것 중에 팔 번 썼을 때는 육 번이 A 접점이고 일 번 썼을 때는 삼 번이 A 접점이니까 제가 외우는 숫자 있죠. 일, 삼, 팔, 육. 외워는 놨는데 일 번하고 삼 번은 A 접점, 일 번하고 사 번은 B 접점, 팔 번하고 육 번은 A 접점, 팔 번하고 오 번은 B 접점. 이 중에 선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접점이니까 제가 이렇게 일, 삼 썼다라고 하면 여기 B 접점이니까 일, 사 써야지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. 왜냐면 일이라고 하는 건 공통이기 때문에 같은 라인이어야 돼요. 꼭 쓰고 싶었다라면 여기를 삼 번, 일 번. 그러면 요 일 번 라인을 C접으로 봐서 여기도 일 번, 사 번 쓰는 거죠. 아니면 이렇게 공통 안 쓸 때는 A 접점 팔십육 쓰고 뭐 B 접점 십사 쓰고 이렇게 해도 되고 A 접점 십삼 쓰고 B 접점 팔십오 쓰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때는 뭐 위아래가 뒤집어져도 누구도 틀렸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. 그런 거고, 타이머를 볼 건데 <clears throat> 타이머도 전원이 이십칠이죠. 그래서 전원 이십칠 주고요. 순시 접점이 있어요. A 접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십삼. 그리고 한시 접점이 있어요. 한시 접점은 공통 팔 번 쓰고 A 접점일 땐 육 번, B 접점일 땐 오 번. 근데 지금 A 접점이니까 팔하고 육 번 쓰겠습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엠씨 원, 엠씨 투라고 했던 거, 아까 했었던 전자접촉기 나와 있죠? 그럼 이 전자접촉기는 전원이 육 번, 십이 번이니까 엠씨 원 전원 육십이, 엠씨 투 전원 육십이 잡아주는 거죠. 그리고 엠씨 원의 A 접점은 십 번을 썼을 땐 사 번, 이거밖에 없어요. 십 번, 사 번. 엠씨 투도 마찬가지 십 번, 사 번. 만약 B 접점이 나오면 옆에 있었던 십일 번, 오 번 쓰는 걸로 되어 있죠. 그 얘기고, 푸시 버튼이랑 램프가 남는데 저희는 램프를 알엘이나 지엘이나 와이엘이나 엘 원 썼으면 엘 투, 엘 원 썼으면 엘 투, 일 썼으면 이 이렇게 가는 거죠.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아니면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 단자 번호 매겨서 할 수는 있습니다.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거기 이십 피 단자를 또 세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마스킹 테이프만 잘해주면 이게 훨씬 더 빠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되는 게 뭐 있냐, 푸시 버튼이 있네요. 피비 제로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B접점이죠. 저희 B접점 쓸 때 엠 바 C, A 접점 쓸 때 엔오라고 표시를 하죠. 자, 여기는 한 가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제가 아직 기구 배치도를 안 갖고 와서 이게 한 박스에 들어가는지는 몰라요. 근데 만약에 한 박스에 들어가는 경우라면 요 부분을 <clears throat> 이 부분을 묶을 수 있죠. 점프라고 해서 점프해서 쓸 수 있어요. 그때 하시는 방법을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. 한 박스에 있어야 돼요. 한 박스에 있어야 되고 선으로만 연결되어 있다라면, 물론 이런 것들 한 박스에 있었다면 이렇게 묶는 거고 한 박스에 있었다면 이렇게 묶는 거잖아요. 만약에 와이엘이랑 부저 같은 경우를 묶을 거다라고 하면 단순해요.
부저랑 와이엘을 전부 다 뒤집어서 이미 달아놓은 상태에 각각을 일, 이, 일, 이라고 해놓은 거죠. 엘원, 엘투. 그럼 제가 이 번하고 이 번을 먼저 묶어 놓는 거예요. 이렇게 노란색 선으로 먼저 묶고 와이엘에 일 번 하나 썼으면 와이엘 부저에서도 일 번만 하나 쓰는 거고 이 번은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쓰는 거죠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 때 단자를 네 개 표시하지 마시고 세 개만. 그러니까 뭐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 때는 저희가 이렇게 쓰죠. 반 잘라서 세 칸 쓸 거니까 여긴 두 칸. 와이엘 같은 경우랑 부저 같은 경우랑 와이엘은 일, 이, 부저는 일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될 거다라는 거고, 지금은 푸시 버튼 해드릴 거니까 푸시 버튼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. 푸시 버튼은 이거 어디다 써야 되냐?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. 여기다가 자, 푸시 버튼이 만약에 한 박스에 있다라는 가정하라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엔오고 쑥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엔씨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엔오, N bar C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여기도 엔오, N bar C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. 얘가 푸시 버튼 제로, 얘가 푸시 버튼 원이라고 표시를 해놔야 돼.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이었었잖아요. 이 부분. 푸시 버튼 제로의 C하고 푸시 버튼 원의 N을 내부에서 먼저 묶으라는 얘기예요. 먼저 묶어주고, 그러면 내가 무슨 선을 쓸 거냐라고 하면 여기 N바, 제로의 N바라고 하는 선은 무조건 써야 되고 두 개 묶어서 C 쓰기로 한 거고, 이거 써도 되는데 전 이거 쓸 거예요. 그리고 피비 원에 O 쓸 거다라고 하면 네 개의 선을 세 개로 줄일 수 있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실 때에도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붙여 놓으면 피비 제로하고 피비 원에서 네 칸을 쓰지 말고 세 칸만 쓰는 거예요. 여기 피비 제로, 여기 피비 원, 그래서 피비 제로는 N바랑 C 쓰고 피비 원은 O만 써주면 된다. 그래서 각각 선 세 개만 쓰면 된다, 이런 얘기가 되죠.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려야 되는 거는 뭐냐? selector 스위치죠. Selector 스위치. 자, selector는 저희 시간으로 표시하잖아요. 보통 열두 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시, 두 시, 여기 뭐 두 시 방향입니다. 여기는 뭐 열 시 방향입니다. 뭐 열한 시 방향이에요. 한 시 방향이에요. 저희 시간으로 표현하는데 열 시 방향이 수동이라고 하면, 자, 여기 보세요. A랑 M이 있는데 수동을 M으로 잡은 거예요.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S 공통이 되는 거죠. Selector 스위치 에스에스 같이 쓰라는 부분이 되는 거고, 어디를 M으로 어디를 A로 할 거냐 이건데, 얘도 selector 스위치를, 뭐 지금 제가 selector 스위치를 설명하려는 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네요. Selector 스위치가 있으면 자, 이 단 selector 스위치 하얀색이 위로 가게끔, 이게 측면이에요. 그러면 단자가 네 개가 이렇게 옆에 있겠죠? 옆에 네 개의 단자가 있을 건데 이 사이에 짝대기, 살짝 H 모양 나는 짝대기가 움직이는 거죠. 요걸 똑딱일 때마다 좌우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수동을 열 시로 했으니까 얘 똑딱이를 열 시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. 열 시 방향으로 돌리면 안에 있는 게 분명히 어디론가 가서 붙어요. 만약 얘가 이쪽으로 가서 붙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러면 이 단자를 저희는 수동으로 쓰는 거예요. 그러면 남아있는 걸 자동으로 쓰는 건데, 왜 그러냐면 저는 약속하잖아요. 무조건 여기 두 개 묶어서 씁시다. 이 둘 중에 하나가 S야, 공통인 거고, 그리고 나머지 두 개만 갖고 구분하자. 이게 편하니까. 이게 우리 대산 스타일. 어, 제가 대산을 대표하긴 좀 그런데 대산 주진열 스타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아래를 묶으셔도 되고요. 묶어서 오른쪽을 써도 상관없어요. selector 쓰는 방법도 이렇게 쓸 거다라는 거니까, 그래서 마스킹 할 때도 에스에스에이에이치나 에스에이에이치나로 쓰는 거죠. 혹은 여기 나온 것처럼 H 대신에 M을 쓰셔도 상관은 없죠. 이렇게 하면 마스킹이 끝나고 핀 번호가 끝난다 이거예요. 그래서 뭐 홍 보고 다음에 또 선생님들이 원하신다면 하나 더 해드릴 테니까, 어, 아직 구독 안 하신 선생님들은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